안녕하세요. 찌올라우리 집의 찌입니다. 자, 오늘은 자, 여기 식당에서 나왔는데요. 식당에서 해끼 만들기 봤나요? 이쪽에서 하고 있는데 저기 지금 불꽃놀이 하고 있어요. 자, 보이시게 만들어 줄게요. 자, 보이시나요? 보시면 저쪽에 있어요. 오, 예쁘죠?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 이게 끝이네. 가까이 더 있다. 정말 저도 불꽃놀이 진짜 오랜만에 봐요. 여기 지금 밖인데, 와, 불꽃놀이 진짜 예뻐요. 이런 걸 보여드렸는데 좋아요, 구독 부탁할게요. 되게 넓어. 대박. 하늘 진짜 예뻐요. 하늘 정말 예쁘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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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는. 사람 안 나오게, 사람 안 나오게. 끝인가 봐. 이상하다. 자, 그러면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제가 지금 여기 사람이 많아서 잘 못 찍겠거든요. <coughs> 감기 걸렸나? 자, 여기서 딱바닥 보고 갈게요. 제발, 제발, 제발 많이 나와야 되고. 자, 좋아요와 구독 부탁합니다. 자, 저 위에 찍어볼게요.
어, 가자.
하늘이다. 지금은 오, 오, 하늘 경치가 되게 좋은데 저기 불빛 나오는 거 봐요. 아, 너무 예뻐. 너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여기가 해운대 제니스거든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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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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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산책하는 거 찍고 있습니다. 아, 사람이 많네요. 여기 또 바닥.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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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사람 피하고, 사람 피하고. 자, 멀리 경치. 여기가 해운대 하나리조트예요. 우리 언니 옛날. 풀도 있고. 풀이 초록색이네. 풀이 초록색이구만. 원래 풀이 초록색이었잖아요. 제가 풀, 지금 실제로 보면 진한데 영상으로 봐서 지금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필수인 거 알죠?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주세요. 저 지금 댓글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원래 풀이 초록색이었죠? 빨간색도 있지만 아, 여기 야자나무 같은 것도 있고 너무 예뻐요, 경치가. 자, 멀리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저기 누구 집일까요? 집이 안 가. 아, 집이 아니네. 아, 이쪽은 호텔인데 하나리조트. 하나 리조트. 여기 지금 해운대 바닷가를 걷고 있어요. 저예요, 이거. 자, 그러면 앞으로 출동!
많이 뛰었다.
출동, 출동. 출동, 출동, 출동. 자, 하늘 위에 보고. 하늘 위에 보고.
네.
아, 요즘 호텔 가보고 싶어. 가보고 싶어. 아직 한 번밖에 못 가봤어요. 에이. 에이, 제 주먹이에요. 제가 좋아요, 구독. 아, 근데 있잖아요. 뭔가 여기. 아.
씨, 안녕.
자, 안녕히 가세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 끝났습니다. 안녕.